어떤 길은 사람이 보기에 바르나 필경은 사망의 길이니라. 사망의 길을 피할 방법이 있습니다. 먼저 내 삶의 주도권이 누구에게 있는지 수시로 확인해야 합니다. 무언가를 결정할 때 그 결정의 기준이 하나님께 영광이 되는 일인지, 이웃과 공동체에 유익한 일인지, 영적 성장에 기회가 되는지 무엇보다 먼저 생각해야 합니다. 결국 은혜가 내 삶을 결정하게 하면 됩니다. 중대한 결정임에도 불구하고 시기를 잘못 선택하는 경우가 많습니다. 무엇인가가 나를 압박하고 있을 때나 조급해져 있을 때 내 삶의 결정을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. 스스로 기도하지도 않고 동역자들에게 기도 요청도 하지 않은 채 보이기에 바른 대로 결정하게 되면 그 길은 사망의 길이라고 오늘 잠언은 우리에게 경고하고 있습니다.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공동체와 기도 제목을 나누고 그렇게 생명의 길 가는 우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.